안녕하세요. 꽃블리예요. 이 아이 좀 보세요. 범부채 꽃이거든요. 노지에 이 큰 나무 밑에 심어놨는데 월동도 잘하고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웁니다. 이 아이가 보리처럼 이렇게 총총총 올라가면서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너무 예쁘죠. 이 아이 노지에서 월동도 잘하고 포기 번식도 너무 잘합니다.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어서 너무 예뻐서 찍습니다. 이 아이 아주 작은 아이 한 포기 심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하여서 이쪽이 좀 따뜻한가 봐요. 이쪽에서 먼저 꽃을 피우네요. 아, 너무 예뻐서 제가 얼른 담아 봅니다.